자, 846번입니다. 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f'x가 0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물었습니다. 자, 도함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곱의 미분법 쓰셔야 되죠. 자, 2x제곱은 미분해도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그대로. 자, 앞에 거 미분했고, 이제 뒤에 거 미분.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니까 2x제곱 사인 x. 자, 마이너스 앞으로 뺐습니다. 그죠? 자, 2x제곱으로 묶어주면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가 되는데, 자, 얘가 0이 된다 그랬잖아요. 이 지수는 0이 될 수 없습니다. 이건 0이 될 수 없어요. 그럼 이제 얘가 0이 돼야 되는데, 코사인 x랑 사인 x가 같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양변을 사인으로 나눠주면, 코사인으로 나눠주면 1은 코사인 x분의 사인 x. 이게 탄젠트죠. 탄젠트 x가 1 되는 곳을 찾으시면 돼요. 자, 탄젠트가 1이 되는 게 1, 4분면에서 45도일 때와 3, 4분면에서 45도일 때, 그러니까 4분의 5파일 때요. 5파이. 이런 거죠. 탄젠트가 양수인 게 1, 4분면과 3, 4분면. 둘 다 이제 45도 각도가 되면 됩니다. 45도. 자, 그러면 둘을 더해서 4분의 6파이, 약분해서 2분의 3파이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